아, 정말 힘겹게 왔네. 안녕하세요. 정말 힘겹게 왔다. 저는 여기서 할 겁니다. 업스트림으로 할 거고요. 해봅시다. 제가 서 있고 싶었던 곳엔 성객도 계시고, 어제 무지개다. 예, 무지개네요. 무지개. 무지개가 행운을 가져다 줄지 안 가져다 줄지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들어가려고 했던 자리는 성객이 있어서 못 들어갔고요. 그래서 포인트를 다시 좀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옮기고 그 다음에 영상 다시 켜겠습니다. 아이고, 입질인데 입질을 지금 두 번이나 받았는데.
그렇게 촬영할 때 사용을 했는데 제가 해풍을 많이 맞아서 외부 활동이고 변수가 많은 그런 상황에서.
아싸. 아, 이젠 별의별 게 다 잡히네. 아, 이거 뭘까? <laughs> 응? 못 잡는 게 뭘까 싶다. 이거 잘못만 주면 다치는데. 아, 참나. 뭐냐? 어우, 엄청 묵직한데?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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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 제가 크다커입니다. 예, 오늘 미호천 합수부 여울에 나가볼 거고요. 도착해서 다시 영상을 좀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는 길이 조금 멉니다. 그리고 지난번보다는 물살이 안 빠르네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물살이 밀릴 정도였는데 그 정도는 아닙니다. 어휴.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딱 피딩 시간이라서 16분의 1이고요. 양쪽으로 다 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쪽에는 다른 분이 계시니까 이쪽이 상목이고요. 그리고 반대편이 여울하고 화목이 같이 존재하는 그런 곳입니다. 아이고 더워라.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16분의 1 온스 squad shad worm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대 지금 무슨 노트북을 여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네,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죠.
선객님한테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해보겠습니다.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물이 많이 빠졌네요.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 놀자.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피딩만 볼 겁니다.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
어허, 라인이 왜 그러지요?
내가 알아.
바쁜데.
신들린 네 손가락. 그러니 한 번만 놀자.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 놀자.
자, 왜 걱정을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요즘 녹화가 좀 이상하게 되는 버릇이 있어서 텅텅 텅텅 텅텅텅텅텅텅텅텅. 네, 보내주겠습니다. 크기는 한 17, 8cm? 아주 어린 개체 녀석이고요. 어쨌거나 리벤지는 성공하게 해줬네요. 감사합니다.
소연 50SS입니다. 잘 가라. 으아. 쏘가리 만져서가 아니라 저기 아까 진흙에 좀 묻어갖고 으아 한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조금 천천히 twitching 주니까 네, 왔습니다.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
버프를 조금 더 써야 되겠습니다. 아, 벌레가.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그대 해야 할 일 많이 남았다는 걸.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그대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죠.
아이고야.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딱 5번만 캐스팅하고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어제도 좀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1억이야.
한 4시간 했고 하니까 체력이 딸려옵니다. 아, 바람은 시원하게 부는데 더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몸이 안 따라줍니다.
놀자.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
오늘 마음은 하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줍니다.
내가 알아. 신들린 네 손가락. 그러니 한 번만
안전하게 무리하지 않게 하는 게 제 낚시 모토입니다.
놀자.
오우! 아, 지금 세 번째 빠졌어요. 짜증나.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먹을 만치 먹어서 그런가 왜 이렇게 자꾸 빠지는지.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1억이야. 놀자.
난 아직 만족하지 않았는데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 내가 알아.
천천히 twitching을 주니까 되네. 오늘은 천천히 twitching인 것 같습니다.
신들린 네 손가락. 그러니 한 번만 놀자.
세 번째고요. 이제 두 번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그대 해야 할 일 많이 남았다는 걸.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
아, 전방에 한번, 좌측에 한번 이제 남았습니다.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좌측을 남자는 좌지.
알아요. 그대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죠.
오해 없기 바랍니다. 좌측을 의미합니다.
놀자.
예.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 놀자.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 내가 알아. 신들린 네 손가락.
자, 정면
그러니 한 번만
마지막 라스트 캐스팅.
놀자.
버저비터 나와주나요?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끝. 오늘은 종료하겠습니다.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
아, 오늘 낚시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놀자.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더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
입질도 좀 받았는데,
내가
또 갈 길이 멉니다. 제가 아시잖아요.
신들린 네 손가락.
일요일마다 먼 곳으로 지방으로 가야 된다는 걸.
그러니 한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퇴각하도록 하겠습니다.
놀자.
아까 왔던 길을 다시 나가야 되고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이제 차가 있는 곳까지 다 왔습니다. 아이고, 걷기 운동 잘 되네요. 네, 오늘 리벤지 성공했고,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예, 갑니다.